네 진짜 속셈, 그걸 말해봐.
네 진짜 속셈 말해봐. 속셈, 心计，你的真实想法。말해봐，说一下你真实的想法。
준태 삼촌의 지분 가치를 희석시키고 싶어요.
준태 삼촌의 지분 가치를 희석시키고 싶어요. 희석하다,稀释, 희석시키다, 被弱化。
삼촌이 지금은 손발이 묶인 상황이지만 어머니가 계시잖아요.
삼촌이 지금은 손발을 묶은 상황이지만 어머니는 계시잖아요. 虽然现在舅舅动弹不了，但是还有母亲在嘛。
신사업 회사를 공개 매수하고 그 사이에 지주회사 지분을 제가 매집하고 싶어요.
신사업 회사를 공개 매수하고 그 사이에 지주회사 지분을 제가 매집하고 싶어요.
결국 네 후계 구도를 위해 내 돈은 손해봐라. <laughs>
결국 네 후계 구도를 위해 내 돈은 손해를 받아. 也就是说，你为了你的继承蓝图，我要损害我的钱。 후계后继구도蓝图손해损害。
길게 보면 나쁘지 않을 겁니다. 전 아버지 아들이니까요.
길게 보면 나쁘지 않을 겁니다. 전 아버지 아들이니까요. 从长远看是不坏的，毕竟我是父亲您的儿子。
서준태 자수 아버지가 관여하신 거죠?
서준태 자수 아버지가 관여하신 거죠? 徐俊泰自首是父亲您插手的吧？